아니 여러분, 내가 스토브는 또 소개를 안 드리려고 했는데요. 아, 미쳐버리겠네. 보시겠어요? 360도 불보기 창이 가능한, 네, 오로라 스토브가 되겠습니다. 아, 예, 수고하세요. 예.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아주 특별한 스토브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전세계 최초, 아마 최초일 겁니다. 이중 연소 개념의 솔로 스토브인데 360도 불보기 창이 있는 오로라 스토브를 소개해 드립니다. 모델분과 함께 밖에서 시연을 한번 해봤고요. 밖에서 캠핑을 하실 때 제품을 사용하시면 대략적으로 이런 느낌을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밑에 부분에서 뿌려지는 복사열, 따뜻한 온기가 발가락과 발목, 발등까지 전체적으로 넓게 퍼지는 따스함이 정말 좋았던 스토브고요. 오늘 이 스토브 선물 이벤트도 함께 진행하면서 제품 소개, 리뷰 진행합니다. 함께 가시죠. 안녕. 자, 여러분 영상 시작 전에 이벤트가 있습니다. 오로라 스토브 360도 불보기 창이 있는 이 고가의 제품, 대표님께서 1호 사용자, 2호 사용자를 위해서 두 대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만 달아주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1호 사용자, 2호 사용자가 한번 돼보세요. 예, 사무실에 이렇게 길냥이 집을 만들어 놨고요. 지네 집처럼 저렇게 맛있게, 예, 여기서 잠도 자고 밥도 먹고, 예, 잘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아기를 가졌어요. 신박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소리 왜 이러니? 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박함을 소개하는 남자 신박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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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스토브를 몇 건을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저는 그 스토브들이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누구신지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360도 투명한 솔로 스토브를 개발한 박재현입니다.
360도 불보기 창이 가능한 스토브를 만들었다고 메일을 딱 주셨어요. 뭐 거두절미히 한번 보시죠.
네.
한번 꺼내주세요, 대표님.
네.
예.
요게 포장 케이스고요.
야, 포장 케이스가 정말 튼튼하게, 아니 이거 형님도 과대 포장 아닌가요? <laughs> 이게 기존의 하드 케이스를 이렇게 두시면 장작 조그만 거 넣는 거나 토치 넣는 거나 이런 것들은 괜찮겠다. 장갑도 같이 넣고. 근데 사실 이런 장갑이나 이런 게 부피 차지를 많이 안 하니까 가방 이거는 조금 더 작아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완충제가 있는 지퍼 가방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네네.
자, 일단 물건을 형님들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디테일을 보여드리면, 와, 투명한 창이 보세요. 360도.
자, 여러분 보시면 360도 어디 하나 모난 데 없고요. 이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안쪽을 보시면 이게 유리가 한 겹이 아니라 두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하나, 바깥쪽에 하나. 그 다음에 이중연소 개념으로 저 밑에서 들어오는 공기가 이쪽으로 빠져나와서 기존의 이중연소 솔로스토브 구조와 거의 흡사한 모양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대표님, 처음에 메일을 받았을 때 제가 이게 좀 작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작지 않네요, 사이즈는.
네네. 이게 유리로 돼 있어서 보시는 것보다는 좀 사이즈가 크고요. 실제로 높이는 300mm, 그 다음에 폭이 220mm 정도 되니까요.
네. 네.
굉장히 좀 큰 편입니다.
오, 네, 손을 완전히 이렇게 쫙 폈을 때 이게 30cm잖아요.
네. 네네.
30cm에 22cm.
네네.
대략적으로 여성분이 들면 요런 느낌이세요. 그 남자가 봤을 때는 좀 작아 보이는데 작지 않습니다. 대충 요런 느낌이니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이건 제가 자주 사용하는 솔로스토브, 그 다음에 요게 오로라스토브, 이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가성비 끝판왕, 예, 불멍 화롯대거든요. 대충 사이즈를 보시면 이게 너무 작다라고는 생각이 안 드네요.
네네.
어떻게 보면 혼자 캠핑 다니신 분들한테는 정말 특화된 사이즈 같아요.
네네. 혼자 뭐 혹은 뭐 연인끼리 다니시기에는 뭐 충분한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두 명이서 딱인 것 같아. 두 명이서.
네네네.
네. 보통 스토브들이 되게 크지 않아요. 여성분들 혼자서 쓰시거나 남성분들 혼자 뭐 한두 명이서 이렇게 쓰기에 딱 좋은 사이즈인데, 오늘 끝까지 말 안 할 거예요. 예, 네, 놓으세요. 예.
존나 카리스마 있어.
일단 전 세계 최초로 360도가 가능한 스토브를 만든 거는 대표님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대표님 이거 되게, 형님 이거 무식한 짓이야 이거.
뭐?
무식한 짓이야 이거.
아, 예.
이거 일반 강화유리도 아니잖아요.
심지어 이 강화유리 중에서 제일 내열유리 중에 가장 그 고가인 쿼츠라는 재질을 썼고요. 저희가
아니, 그 로박스가 600도까지 견디는 그 화목난로에 쓰는 유리 정도만 해도 되지 않아요?
그래도 일단 제가 쓰려고 만든 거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1000도까지 견디는 쿼츠를 사용했죠.
네. 아, 1000도까지요.
네네네.
그러면 진짜 막 미친 듯이 밑에 숯이 생겨갖고 뜨거운 열도 그냥 뭐 아무 문제가 없겠네요.
네, 실제로 제가 토치로도 혹시나 해서 깨지는지 한번 보려고 토치로도 몇 번씩 해봤는데 전혀 문제 없었습니다.
형님들 이게 네모 반듯한 내열유리 로박스가 얼마 하는지 한번 인터넷 한번 보시고요. 그거를 이 30cm 사이즈로 이렇게 쭉 펼쳐 놓을 수 있게끔, 이게 60 정도 되는 거잖아요. 예, 반반 30, 30, 60cm가 얼마 정도 하는지 비용을 한번 보시고요.
네네네.
그거를 원형 모양으로 만들어서 그거를 또 이중 구조로 또 만들었다.
이게 솔직히 형님들 이거 비싸. 이거 나 가격 듣고 나서 대표님 이거 너무 비싼데요 라고 했는데, 일단은 재질이나 이렇게 무식하게, 아니 무식하게라네.
네네.
예. 과감하게 만드신 거는 저는 좀 박수를 좀 드릴게요, 대표님.
네네네. 네. 일단 최초라는 거에 타이틀을 좀 위해서 좀 과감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밑에 정보 보기와 댓글 보시면 와디즈에서 행사를 들어가시고 최대한 양보할 수 있을 만큼의 가격으로 다운을 시켜놨어요, 얼리 버드를. 그쵸?
그럼요.
근데 이건 대량 생산해 갖고 그냥 가격을 현저하게 많이 내리시죠, 또 나중에.
아, 요거는 좀 제가 원하는 바인데요.
네.
제가 이거 들고 다니면서 주변 분들이 아, 자기도 사고 싶은데 라는 말씀 되게 많이 하셔가지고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저도 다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스토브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네네. 그래서 몇 가지 제가 아이디어를 드렸는데 제가 눈에 보이는 단점이 있어요, 형님들. 형님들 보시면은 아, 이거는 좀 단점 아닌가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여러분 보통 장작을 우린 이런 걸 안 갖고 다니고 이런 걸 갖고 다니잖아요. 근데 넣으면 여기서 조금 남아. 그래서 제가 아이디어를 드린 게 요거를 3cm 올리고 밑에 하단 부분도 3cm를 좀 올리자, 그렇게 해서 의견을 한번 드려봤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안쪽에 보시면 요거 지금 구멍이 좀 커요, 다소.
네네.
그래서 요거는 펠렛을 사용하기가 좀 현재로서는 좀 어렵다. 그래서 구멍을 좀 줄이거나 아니면은 밑에 재바지를 좀 둬서 사이즈가 작은 펠렛도 태울 수 있게끔 하면 좀 어떨까 하고 제가 아이디어를 드렸고요. 그 다음에 대표님 이쪽 부분이 지금 스테인리스가 아니에요.
네네네.
그 이유가 있나요?
네, 제가 처음에 만들어서 사용했던 게 스테인리스 버전인데 실제로 불을 붙여보니까 투명한 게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 반짝이는 그 스테인리스가 눈에 오히려 좀 거슬리는 느낌이 있어서 오히려 블랙 타입으로 제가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그쵸. 여러분들 보시면 실제 태우고 있잖아요. 겉에가 스테인리스라서 반짝거리면 감성은 좀 덜 하겠네요.
네네.
예, 요거는, 그래도 어차피 그 녹은 슬겠네요, 이게.
아, 물 청소하시면은 어차피 녹은 쓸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불을 떼셔도 그렇고요.
하긴 뭐.
네.
근데 이거 밑에 유리 같은 경우는 청소는 물티슈라든지 뭐 수세미솔 같은 거 대도 되는 거 상관없는 거잖아요.
충분히 가능하고요.
네.
그냥 간단하게 물티슈나 수세미로만 살짝만 대도 그을음 같은 거는 다 없어집니다.
아, 이게 보니까 위에 나사 3개만 풀면 안쪽에 있는 유리를 끄집어내서 이 바깥에 있는 유리 안쪽 면도 닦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요?
네네. 네네.
때가 잘 끼나요?
지금 제가 한 2개월 동안 사용해 봤는데 실제로는 이 유리 사이로 들어가는 그을음이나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었고요.
네네. 아,
단순히 재 정도만 있었는데 재는 사용하신 다음에 털어내면 충분히 다 털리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통 화목난로라든지 그 로박스 유리가 달려있는 뭔가 스토브나 이런 걸 써보시면 나무가 이렇게 표면에 닿으면 이 표면 부분이 불완전 연소 때문에 그을음이 좀 생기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처음에 사용을 하실 때는 나무를 이렇게 뿔 모양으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해서 떼시면 이 표면에 나무가 닿지 않아서 그을음이 좀 적게, 예, 불보기를 좀 예쁘게 좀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끓음이 아예 없이 사용하기는 제가 여러 번 시도를 해봤지만 솔직히 그거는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면 지금 요 끓음이 살짝 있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 뗄 때, 예, 요거 나무 표면이 이게 옆에 붙지 않게끔 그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좀 그 불이 올라오면 그름이 다 타서 없어져서 떨어집니다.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일단 형님들 원재료를 무식하게 비싸게, 이게 별도 제작하셨죠, 유리. 이거 기성품 없어요, 이 사이즈.
네네네. 없습니다.
예. 여기에서 조금만 더 커지면은 금액대가 어떻게 됩니까?
아, 이제 더블로 들어가죠.
그냥 막 60만 원대로.
60 이상 올라갈 겁니다.
아, 이게 어마어마한 유리네요.
네네.
토치로 그냥 막 대고 있어도 이게 녹지가 않는다.
아, 전혀 녹지 않고요.
아, 그 대신 이게 강화유리만큼 튼튼하나요?
원래 산업, 네. 아, 그럼요. 커츠란 재질이 강화유리에서 이제 등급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아, 던지시면 안 됩니다.
아, 던져. 아, 그거 있잖아요. 그 저기 스마트락처럼 이렇게 충격을 가해도 안 깨지는 지금 궁금하긴 한데.
그거는 제가 직접 한번 해보고 깨지나 안 깨지나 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laughs> 네, 네, 형님들 이거 좀 튼튼해 보인다고 이렇게 굴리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예, 그 유리는 유리네.
아, 그럼요. 유리라서, 그래서 케이스를 하드 케이스로 제가 같이 공급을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도, 예. 야, 근데 너무 심플하고 단순해. 근데 금액대가 원재료 값이 있으니까 최대한 개인이 만드시고 양보할 수 있는 선에서 그렇게 하셨다고는 하는데, 빨리 대량 생산해 갖고 가격이 좀 더 좀 낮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긴 합니다, 대표님.
네, 신박TV에서 좀 많이 유명해져서 좀 물량이 늘어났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 네, 형님들 어쨌든 시도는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아, 예, 오늘 말 안 하시는 컨셉이라서 그냥 오늘 예쁘게 찍고, 네, 이렇게 실제 여성분이 이렇게 캠핑을 즐기면 이런 느낌이 나오겠다라고 참조를 하시면 되고요. 이제 슬슬 해가 지니까 밤 사이에 어떤 느낌을 줄지 좀 이따가 한번 보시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요, 이게 이중연소, 네, 솔로 스토브의 그 연소 방식을 그대로 채택하고 있어서 불꽃은 연기 없이 정말 잘 타고 있고요. 특히나 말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거 돌 보이시죠? 딴 데는 다 젖어 있는데 여기만 지금 다 말라 있잖아요. 자, 여러분 이쪽 부분이 정말 뜨거워요. 이 불보기 창이 작지 않고 360도니까 진짜 촘촘하게 6명이 둘러앉아도 좋을 것 같고, 신발이 지금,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요쪽 부분이 따뜻해 갖고 이쪽 부분 전체가 지금 따뜻한 것 같습니다. 예, 놓으세요. 예. <clears throat> 와, 이게 여러분, 이게 여러분 캐미파이어 제품, 그 다음에 볼칸스토브 여러 가지 소개를 드렸잖아요. 볼칸 스토브도 불보기 창이 있어서 이쪽 부분이 한번 보셨죠, 대표님도?
네네네.
근데 그 사장님도 물건 잘 만드셨어요.
아, 그럼요. 제가 보고 깜짝 놀랐네요.
네네. 근데 그거는 그거 나름대로의 또 매력이 있고, 또 이거는 이 사이즈대로 또 오로라 스토브는 오로라 스토브만의 장점이 있는데, 어떤 것 같아요? 아, 예. <coughs> 좋답니다. 네. 이게 한 2시간 정도 불을 계속 떼고 한번 활용을 해봤는데요. 그냥 이 모든 360도 면에 여러분 원적외선, 네, 복사열, 예, 따뜻한 바람이 계속, 아니, 따뜻한 바람이 아니구나. 따뜻한 온기가 계속 나오는데, 저는 솔직히 걱정을 했거든요.
따뜻한 기운이.
유리가 두 겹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쪽으로 나오는 열기가 좀 덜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충분하네요.
지금 이 날씨에 제가 반팔 입을 정도면 충분하게 따뜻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네, 그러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변에가 시커먼 게 이게 바닷가 옆이라서 계속 이슬이 내려요. 이슬이 내리는데 이쪽 부분은 이렇게 온기가 계속 전해져서 이 작은데도 이 열기가 뭐 상당하네요.
네네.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약간 끓음이 있잖아요. 이거는 우리는 큰 장작을 쓰는데 확실히 작은 장작을 쓰면은 요 부분이 또 개선이 되겠네.
작은 장작 쓰실 때는 이 그을음 굉장히 많이 줄고요. 지금 요것도 장작이 좀 탄 다음에 절반 정도 이렇게 수그러들면 그때부터는 또 그을음이 많이 없어지고 합니다.
네. 네네네. 이거, 오, 따뜻하다. 따뜻하죠? 네. 다음 영상에 한번 기회가 되면 제가 한번 말을 한번 시켜볼게요, 님들. 아, 이 컨셉을 잘못, 예, 아무튼. <laughs> 아, 따뜻하네요. 자, 이렇게 또 밤에 보니까 느낌이 또 색다르네요. 자, 여러분, 오로라 스토브였습니다. 밤 동안에 계속 떼고 있는데 역시나 이 제품도 예, 열기만큼은 충분하고요. 몇 가지 좀 개선돼야 될 부분들은 많은 분들하고 소통을 하시면서 조금씩 개선해 나가시면 내년 내후년쯤 되면 좀 더 새로운 또 신상품이 또 나올 것 같은데요.
오늘 말씀해 주신 그 수정할 부분들은 아마 좀 빠르게 저희가 수정을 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그 이후에도 뭐 댓글이나 이런 부분들로 많은 의견 주시면은 그 부분 그 부분 충분히 수렴해서 좀 더 좋은 제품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네네네. 댓글로 많은 의견들 주시고요. 제가 내는 아이디어가 또 뭐냐면, 이거를 높이 한 요 정도 사이즈로 해서 다리 받침대를 만들면 이거 하나 자체가 무슨 그 무드등도 되고 진짜 온기가 사방으로 멀리 더 퍼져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 아이디어를 드렸고요. 이거 다리도 한번 고심을 한번 해봐 주세요, 대표님.
네네, 오늘 이제 같이 시방님하고 촬영하면서 높이 뛰었을 때 그 장점들을 좀 얘기해 보니까 저는 제가 쓰기 위해서 만든 물건이니까 그런 부분들은 확실히 귀에 들어와서 빨리빨리 적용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여러분들 와디즈 지금 하고 있는데요. 정보 보기와 댓글 보시면은 오로라스토브 와디즈에서 지금 현재 이 상품으로 구매하실 수 있게끔, 이게 케이스까지 다 완세트로 다 드리는 거잖아요.
네, 그냥 바로 가져가시면 열어서 사용하실 수 있게 저희가 구성했습니다.
네네네. 지금 정보 보기하고 댓글로 이 제품이 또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가서 보시고요. 드디어 나왔네요. 이거 세계 최초잖아요. 예, 뭐 이런 거는 형님들 어디서 본 적이 없잖아요. 예. 하, 진짜 이거 뭐 사모님한테 안 혼나셨어요?
처음에 만들 때 엄청 혼났죠.
이거 돈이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닐 텐데 이게.
네, 처음에 만들 때는 정말 말도 안 되게 돈이 들어가서 그냥 저 혼자 조차고 만든 이제 제품이다 보니까.
예. 네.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이거 등차 스매싱. 예.
네.
아, 등차 스매싱 좀 맞아가면서 우리네 그 아버님이죠. 예, 캠핑을 좋아하시는, 예, 사장님이시자 우리 똑같은 캠퍼분이 만드신 물건입니다. 이런 물건 개선점은 좀 많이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상태 이 물건만으로도 충분히 저렇게 따뜻하게, 예, 밤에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따뜻하죠? 네, <laughs> 따뜻하다. 예, 따뜻하답니다. <laughs> 예, 예. 다음 시간에 저 신박은 더 새롭고 알찬 내용으로 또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대표님 오늘 다시 한번 좋은 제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신박스.
신박스.
아, 네, 신박스. 대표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제품 잘 만들었다.
진짜 재밌다.
아, 야, 이건 따뜻해, 따뜻해. 저기만 가도 막 습하고 이슬 내리는데 여기는 진짜 따뜻하네.
네.
야, 이것도, 아, 이런 게 나는 나오기를 되게 바랬었거든요.